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벌써 사월이 됐습니다. 자, 이제 만천에서는 사월의 이벤트 곤충으로 모우호티멋쟁이사슴벌레를 선택했습니다. 모우호티멋쟁이사슴벌레 전 사이즈를 삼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 합니다. 사월 말까지. 단 밴드 만천곤충연구소와 유튜브 만천곤충박물관 구독자께는 십 퍼센트 더 할인, 사십 퍼센트의 할인율을 적용해서 방문 고객 이벤트를 합니다. 엄청나게 많습니다. 엄청나게. 여기 이제 이 박스에 이제 큰 사이즈들 이런 박스가 한 네 개 정도 됩니다. 엄청나게 많은 모우호티를 수입했습니다. 자, 오셔가지고 원하시는 사이즈, 원하시는 색깔 마음대로 고르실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 삼월 이벤트로 한 메탈리퍼 휘나에가 있고 이월 이벤트로 한 람프리마 아돌피네가 있는데, 람프리마 아돌피네와 휘나의 가위 사슴벌레 역시 사월 말까지 계속 똑같이 삼십 퍼센트, 유튜브 고객은 사십 퍼센트 할인을 계속해서 진행합니다. 그러니까 현재 지금 람프리마 아돌피나의 메탈리퍼 휘나의 가위, Odontolabis mouhoti 멋쟁이까지 이 세 종의 이벤트를 하니 많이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더불어 장수풍뎅이 유충 할인과 톱사슴벌레 유충 할인도 계속 진행 중입니다. 방문하셔서 저렴하게 좋은 곤충들을 구입해 가시기를 부탁드리며 소통의 장을 열겠습니다. 와, 많다. 멋지다. 자, 이상 이벤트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